사람은 떠나기 전 몸이 먼저 알려줍니다. 마지막 신호 일곱 가지. 사람은 떠나기 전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오늘은 죽음이 가까워질 때 우리 몸에 나타나는 일곱 가지 변화, 그 의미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화면 두 번 눌러 저장해 두시고 더 많은 지혜 정보 얻어가세요. 첫째, 식사를 거의 하지 않게 됩니다. 몸이 스스로 에너지를 줄이고 자연스럽게 먹는 욕구가 사라집니다. 둘째, 살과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에너지 사용이 줄면서 몸이 생명의 마지막 준비를 하는 단계입니다. 셋째, 하루 종일 잠만 잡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줄고 몸은 고요한 휴식으로 들어갑니다. 넷째, 호흡이 불규칙해집니다. 숨을 쉬다 멈췄다 다시 들이쉬는 체인스토크 호흡이 나타납니다. 다섯째, 손발이 차가워지고 맥박이 약해집니다. 혈액이 주요 장기로 모이기 때문이죠. 여섯째, 눈빛이 흐려지고 말수가 줄어듭니다. 의식이 천천히 희미해지면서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일곱째, 손발 끝이 파랗게 변하며 피부에 얼룩이 생깁니다. 이때가 생명이 마지막을 향해 가는 신호입니다. 이 변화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몸이 평온한 이별을 준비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